일 차 관세법 윤준필입니다. 어, 이제 시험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여러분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또 그렇다고 너무 또 풀어지지도 마시고 지금부터는 마음가짐, 멘탈 관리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건강 관리입니다. 그래서 뭐 공부보다는 그런 쪽에 좀 많이 어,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태까지 잘해 오셨으니까 그냥 자신을 믿고 어, 시험 문제 잘 보고 푸시면 아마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 응원할게요. 화이팅!
예, 여러분 그날이 왔죠. 예, 여러분의 실력을 십 분 발휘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얘기하긴 하지만 진짜 많이 떨리시는 거 알고 있어요. 제가 맨날 이 얘기하면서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은 뭐 시험하고 상관없이 엄청나게 소중한 존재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시험의 당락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. 내가 할 만큼 최선을 다해서 했다. 이 마음만 갖고 나오시면 됩니다. 제가 마음속 깊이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여러분들 이제 며칠 후면 이제 시험장 들어가실 건데요. 아, 이번 이십삼 년도도 정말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일 년 동안 열심히 노력한 걸 가지고 시험장 들어가서 마음껏 펼치고, 어, 기분 좋게 나오셔서 꼭 합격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우선 그 남은 며칠 동안 그 여러분들이 아마 공부도 잘 안 되실 거예요. 네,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여러분들은 합격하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, 들어가서, 어, 공부하셨던 거 열심히 잘, 어, 풀고 그리고 나와서 꼭 합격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예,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용훈 관세사입니다. 자, 이제 일 차 시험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여러분들 긴 시간 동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하셨을 텐데요. 저도 그랬지만 시험 보기 전에 준비가 되지 않은 것 같아서 굉장히 떨리고 시험장 가는 길도 되게 두렵고 그랬었는데, 결국 이제 막상 시험에 들어가게 되면 그동안 해왔던 노력들은 어디 가지 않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다 그게, 어, 여러분들 점수로 반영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확신을 가지시고, 어, 남은 기간 잘 정리하셔가지고, 어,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. 그리고, 어, 이 차 대비 설명회에서 우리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화이팅!